네, 백오십구 번. 네, 기출 백오십구 번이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아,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했을 때 이제 얘가 가가 이거 위의 점 a, 에프에이에서 접한다. 그럼 접선 얘기하는 거지. 내가 a, 에프에이 하는데 a, 에프에이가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이게 a, 에프에이고, 그리고 어 이거에서 접선 접한다 하니까 요거의 접선을 구하는 거니까, 그럼 접선은 f'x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f'a는 뭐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이거랑 이용해서 y는 f'a에 x 빼기 a에 뒤에 a 세제곱 여기 에프에이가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하고 여기에서 이, 일을 지난답니다. 이게 요까지가 첫 번째인데 우리 위의 점, 위의 점 a, 에프에이에서 접선을 구했는데 구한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얘가 이, 일을 지난답니다. 이, 일. 얘가 이, 일을 지나면 일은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에 여기 이 대입하면 되죠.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다. 그러면 이거 전개를 좀 해야겠죠. 전개해 보면은 뭐 이렇게 전개해 보면 육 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육에 더하기 삼 에이에 여기 원래 있던 거 <clears throat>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더하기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이다. 계산해 보면 얘가 일은 어, 세제곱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이 세제곱 이 에이 세제곱하고 a제곱은 뭐 더하기 육 에이 제곱하고 그 다음에 삼 에이는 없어지고 상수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사. 그래서 얘를 좌변으로 다 넘기면 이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더하기 오는 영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나와서 이제 뭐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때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자, <clears throat> 이 조, 그 뭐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직선은 세 개랍니다. 그러니까 점에서 그 뭐야 이 접선을 이 직선은 접선인데 접선이 세 개랍니다. 접선이 세 개라는 거는 우리 이 문제에서 이제 보면 얘가 파란색 해놓은 이거 요게 가 조건을 가나 정확히 가나 조건, 아, 가 조건을 만족시키는 접선인데 어쨌든 문제에서 이 접선이 세 개라고 했거든요. 이게 세 개다. 그럼 세 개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세 개가 만들어지려면 A가 세 개가 있어야 돼서 그래서 맨 밑에서 보면 A가 삼 차 방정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이 나오니까 a가 세 개라서 접선이 세 개 만들어진다. 그러면 a를 여기서 구할 수 있, 구할 수도 있는데 그거 말고 내가 생각한 거는 <clears throat> 이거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합시다. 삼 차 방정식이니까 했을 때 문제에서 이렇게 세 점 잡았을 때 어, 세 직선의 기울기의 합. 기울기는 뭐였냐면 여기 앞에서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이었기 때문에 이 알파, 이거였기 때문에 문제에서 구해달라고 하는 거는 a 값이 알파, 베타, 감마니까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이거에다가 더하기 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이거하고 더하기 삼 감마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입니다. 얘네 세 개를 다 더해달래. 그래서 이거는 삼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 이거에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 이거 그 저기 뭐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있었죠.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빼기 이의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이렇게 해서 요거에 마이너스 구까지. 이거 뭔지 알죠? 그러면 자, 이거 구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그러면 <clears throat> 아까 하던 거에서 요거에 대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식을 구해보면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계산하면 삼이고 이게 일 차항이 없으니까 뭐냐면 얘가 영이라는 거야. 그죠? 이게 a분의 c인데 c가 영이죠. 일 차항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가 삼이고 뒤에 거가 영이니까 계산이 쉽게 돼요. 삼 곱하기 삼의 제곱 하면 구고 여기는 없어지고 없어지죠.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구다. 그러면 이십칠 빼기 구니까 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백오십구 번은 이렇게 답이 십팔이다. 이렇게 하시고 <clears throat> 정리하시고 백육십 번 하겠습니다. 네, 백육십 번은 어, 얘가 또 관계식 이거 나왔죠. 관계식 나왔으면 그대로 원래 하던 대로 가시면 되거든요. 이게 f의 x 플러스 y 이거는 fx 더하기 fy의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에 더하기 일이다. 그럼 이 관계식은 이제 이 관계식은 뭐랑 관련돼서 나오냐면 미분계수, 그러니까 f prime a를 예를 들면 이거의 정의랑 같이 연결되거든요. 그럼 정의가 뭐였냐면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fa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해서 얘가 f prime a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요 정의를 이용해서 하는 거고, 이 위쪽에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이 관계식이랑 같이 뭔가 합쳐 같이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정도 안 상태에서 문제에서 뭘 알려줬냐면은 영, 에프 영에서 영, 에프 영에서 이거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이 방정식이 식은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뭐 f prime 영에 x 마이너스 영에 더하기 에프 영 이것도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필요한 거는 아까 말한 미분계수에 맞춰서 보면 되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요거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뭐만 하면 되냐면 여기 기울기가 삼이잖아요. 기울기가 삼. 기울기가 삼인 거에 대해서 이거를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영, 에프 영에서 접선이니까 이 삼이라는 기울기는 f prime 삼이다. 이게 되는 거 알겠어요? 이렇게 음, f prime 삼이다. 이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요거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시작하는 거, 이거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f prime 영은 영은 정의에 의해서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음, f의 영 플러스 h의 마이너스 에프 영 이렇게 나오죠. 나오는데 얘가 삼인데 그러면 여기 중간 거에서 이제 우리 요거가 쓰입니다. 관계식. 저 관계식에다가 영이랑 h를 대입하면은 영 h 대입하면 x의 영, y의 h 대입하면 f의 영 플러스 h 이거는 에프 영 플러스 에프에이치 하고 맨 뒤에 플러스 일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 영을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f의 영 플러스 h에 조금 왼쪽으로 옮겨서 봅시다. 그죠? 이거 x의 영이랑 y의 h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했어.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필요한 그 에프 영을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에프 영 플러스 h에 마이너스 에프 영이 나오고 이거는 에프에이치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여기 계속 맞춰놓은 거죠. 이 관계식이 나오고 첫 번째로 그 관계식을 에프 영을 이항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여기 분자가 뭐가 되냐면 에프에이치 플러스 일이 되죠. 그죠? 이거 얘를 좌변으로 이항시킨 겁니다. 좌변으로 이항. 그래서 얘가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가 에프에이치 플러스 일이 되고 얘가 삼이다. 그러면 f prime 영이 삼인 거에 의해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 관계식을 하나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관계식, 이, 아, 극한값이지 사실. <clears throat> 이 관계식 문제는, 관계식 문제에서는 이 미분계수를 하나 알려줄 거고, 그 미분계수에는 이제 정의를 이용해서 어, 이만큼 끝까지 계산해서 정의에 의해서 어떤 극한값을, 극한을 하나 알게 될 거예요. 이거 알고 이제 이걸 가지고 사실 문제에서 f prime 삼을 구하라고 했지만 사실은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극한을 이용하고 우리는 f prime x를 구할 수 있다. 요걸 알고 있어야 돼. f prime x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어, f의 x 플러스 h 빼기 fx 이건데, 그럼 우리 요거 분자를 또 관계식을 이용하면은 h분의 어, 아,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관계식 이용하면은 어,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면은 요 위에 거 관계식에 의해서 얘를 에프엑스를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되죠. 그러면 남는 게 에프에이치에 더하, 아, 마이너스 이엑스에이치에 더하기 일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요 일단 h분의 이엑스에이치부터 먼저 한다고 치면 h가 영으로 갈 때 h에 남아있는 거 마이너스 이엑스에이치는 먼저 계산을 할 거니까 플러스 일에 요거 계산하면 뒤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나오죠. 나오고 나서 그럼 이게 아까 알았던 게 요 위에서 삼인 거 알고 있었잖아요. 여기 위에서 어, 여기에서 얘가 삼이다. 삼인 걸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으니까 그게 삼 여기에다가 대입되면은 삼이다. 이제 결과가 나오는 게 삼이니까 삼 빼기 이엑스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빼기 이엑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나온다. 그냥 아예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할 줄 알아야 하고, 문제에선 물어본 건 에프프라임 삼이니까 여기다 삼을 대입합니다. 삼 대입하면 에프프라임 삼은 마이너스 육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백육십 번 답이 일 번이 되겠네요. 네, 하고 그 다음에 백육십이 번 봅시다. 백육십이 번은 자, 이게 뭐 마이너스 육에서 육까지 이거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뭐 나와 있는데, <coughs> 일단 에프엑스가 일단 여기 A, B, C 있는데 A는 내가 그래프를 안, 아, 그래프를 그리는 게 나으려나? 자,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일, 이, 삼, 사, 오, 육 하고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오, 육 이 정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음, 자, 그래서 그래프는 얘가 이렇게 있고 삼에서 일, 이, 삼에서 이렇게 하고 얘는 비어져 있고 위로 올라간다. <clears throat> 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올라가 있고, 그리고 그래프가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돼서 이때는 마이너스 삼이고 쭉 내려가서 일, 이, 삼 여기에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어져 있고 얘는 위에가 비어져 있다. 자, 이렇게까지 그래프가 얘가 에프엑스인데, 자, 그러면 A가 뭐냐면 일단은 뭐 G는 놔두고 A가 A가 그거야. F 입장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 거 어디 있습니까? 여기랑 여기랑 두 개죠. 그래서 A는 이다 나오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거, B가 불연속인 건데, 불연속은 어디 있죠? 불연속 어디 있습니까? 여기 요거 여기랑 여기랑 불연속이 또 어디 있냐면은, 아, 내가 이거를 끝까지 안 했구나. 여기 여기 중간에 비어 있죠. 참, 이거 그래프가 이렇게. 그래서 불연속이 여기도 불연속인 거 알겠나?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달라서. 그래서 불연속인 거는 세 개다. 이하고 삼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G에 대해서 살펴봐야겠죠. 일단 나에서 나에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마이너스 육 구간 여기에서 전체 주어진 구간 전체에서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곱하면 연, 전부 다 그 구간에서 다 연속이 된답니다. 그러면 이거 이게 계속 얘기하는 거죠. 시험 문제 얘도 나오, 얘가 또 나올 텐데 두 개 곱해서 연속. 그러니까 얘가 F는 불연속인데가 이 파란색 체크한 곳이 불연속이죠. 파란색이 불연속인 전 불연 불연속인데 그런 불연속이 있는 F에다가 지엑스를 곱해가지고 곱해봤더니 얘네 그 파란색 거기에서 다 그냥 전부 다 연속이 된다는 거지. 이 파란색 체크한 그 세 개에서 불연속인데 거기에서 지엑스를 곱하면 걔네들이 전부 다 연속으로 바뀐다. 이 말인 거야. 그러면 곱한 게 연속이 되면 돼야 하면 뭐라 그랬죠? 이제 거기에서 함수값이 지 마이너스 삼이랑 지 영이랑 그리고 지 삼 그 고, 고 불연속이 되는 걔네들에서 함수값이 다 영이 돼야지 영을 곱하면 다 영으로 합쳐지니까 끊어지지 않는 거죠. 영으로 다 모여지니까 연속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죠? 곱하기 연속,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그 점에서 곱해지는 애가 옆에 곱하기 되는 애가 함수값이 영이면 된다. 이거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이거를 우리는 나부터 먼저 했는데 나의 해석한 결과로 어 이제 지엑스가 어느 정도 볼 수 있냐면은 요거 세 개, 요 세 군데서 어 함수값이 영이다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지엑스가 지 마이너스 x랑 같다. 얘는 뭐냐면 이거는 y축의 대칭이라는 겁니다. 이 gx 자체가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 그래프 자체가 y축의 대칭. 이거는 대표적인 예로 y는 x제곱 이 이차 함수잖아. 이거 이차 함수가 뭐냐면 이차 함수는 여기 이 이차 함수식에다가 지엑스가 만약에 x제곱이라고 하면 지엑스가 x제곱이고 지 마이너스 x도 여기다가 마이너스 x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이라서 x제곱. 그러니까 지엑스랑 지 마이너스 x랑 두 개가 같은 거죠. 지엑스랑 지 마이너스 x가. 아, 그래서 이 지엑스랑 지 마이너스 x가 같은 경우는 이 그래프 자체가 y축의 대칭인 경우입니다. 그죠? 얘는 요 그래프 모양 자체가 y축 대칭이죠. 음, 그래서 요 정도 파악해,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지엑스랑 지 마이너스 x가 같다는 거는 그래프 모양이 y축의 대칭이라는 거다. 찾고, 그러면 이제 이거 안 다음에 다에서는 뭐 있냐면 이거 사이값 정리 쓰는 거죠. 지일이랑 지이가 두 개 곱했을 때 영보다 작으면 요 일이랑 이 요 범위에서 어떻게 돼? 적어도 하나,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이거고, 지 마이너스 사, 지 마이너스 오 여기에서 또 함수값이 영보다 작으면 얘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에서 똑같은 말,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갖는다. 그래서 여기까지 다 파악을 했어요. 이제 가나다 다, 가나다 전부 다 파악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 지엑스에 대해서 그래프는 정말 간단하게 점만 찍어 볼 건데 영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하고 마이너스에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서 일단 처음에 이거 이 불연속인 애들을 연속이게 해주려면 함수값이 다 영이어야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에서 영, 그러니까 영하고 지영은 영, 그리고 지삼은 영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한 게 영보다 작다. 두 개 곱한 게 영보다 작아서 그럼 얘가 일에서 일, 이에서 적어도 하나 실근 갖는다. 일, 이에서 여기서 적어도 하나 실근, 요거 최소한 하나 이렇게 뚫고 지나간다는 거지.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에서 적어도 하나 실근 가지니까 지엑스 그래프가 여기를 적어도 한번 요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사 사이를 한번 뚫고 지나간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프가 했습니다. 하고 여기까지가 이제 다 나하고 다하고 한 거예요. 나하고 나가 파란색, 다가 빨간색 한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가, 가를 해야 되는데 가는 이제 또 색깔을 다르게 해서 초록색 봅시다. 그럼 가는 어떻게 되냐면 y축, 그래프가 y축 대칭이지. 그러니까 여기 일에서 이 사이에서 x축이랑 만난다는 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에서 x축에서 또 만납니다. 왜냐면 여기 y축, 얘가 y축인데 이 y축의 대칭이니까 여기가 y축 대칭시켜서 넘어가면 여기잖아. 그래서 y축 대칭시켜서 넘어간 부분도 x축이랑 만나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서 또 x축이랑 만나는데 이게 넘어가면 어디냐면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인데 넘어가면 사, 오, 사랑 오에서 또 이렇게 x축이랑 만나게 돼요. 넘어가서.
아시겠나요, 이거? y축의 대칭이라서 그대로 넘어가면 여기에서도 x축이랑 지나게 돼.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지엑스가 지엑스는 영, 지엑스는 영의 해의 개수라는 거는 y는 gx 그래프랑 gx 그래프랑 x축과의 교점 얘기하는 건데 최소 개수는 적어도 하나니까 여기 적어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가 나와요. 그래서 c는 일곱 개, 칠입니다. 그래서 a가 이고 b가 삼이고 c가 칠이다 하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육 해서 답이 삼 번이 되겠죠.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이 빼기 삼 더하기 칠이니까 어, 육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육십이 번까지 이렇게 세 개 하고 어, 정리를 잘 해보세요.